맘마. 응. 응. 어. 아유, 필립이가 급해서 필립이 버터 줄게요. 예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. 오늘 우리 예준이 필립이도 하루 생활을 잘 마쳤어요. 오늘 저녁에 맛있는 밥을 먹어요. 오늘도 이 밥 먹고 아프지 말고 건강하게 쑥쑥 크게 해주시고 응가도 쑥쑥 자라고 잠도 잘 자고 무럭무럭 쑥쑥 커서 예수님의 기쁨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축복해 주세요. 우리 예준이와 필립이가 하나님 앞에서 엄마 아빠에게 기쁨이 되며 엄마 아빠에게 효도할 수 있는 보배로운 자녀들로 주님 축복해 주세요. 우리 예준이를 통하여서 가정에 평화와 기쁨이 넘치게 해주시고 우리 필립이를 통하여 가정에 기쁨과 평화가 넘치게 해주시고 우리 예준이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하는 큰 뜻을 이루어 드릴 수 있는 복된 아이로 주님 축복해 주세요. 우리 필립이를 통하여서 어, 하나님의 뜻을 반드시 이루어 드리는 아이로 주님 축복해 주시고 앞으로 예준이와 우리 필립이가 이 나라 이 민족에서 세계에서 귀하게 쓰임받게 해주시고 많은 사람에게 베풀며 도와주며 나눠주는 사람으로 살아가게 해주세요. 그리고 정말로 이 나라에서 꼭 필요한 일꾼으로 하나님 쓰임받을 수 있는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세요. 오늘도 하나님 하루의 생활을 잘 엄마 아빠랑 식구들이랑 하루의 생활을 했어요. 오, 남은 시간도 행복하고 복된 시간이 되게 해주시고 잠도 잘 자게 해주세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 아멘. 우리 예준이 어디 가니? 예준아 맘마.